크래비티, 크래비티. Get closer.
뜯어볼게.
이거
어떻게
찍고 계신 거예요? 아니면 라이브 하시는 거예요?
찍고 있어요?
잡아드릴까요? 아! 아, 제가 모자란 사람이라 그래요.
일부러 그랬죠? 아, 똑똑 안 했어요.
아니야, 그거 그거 이러지 마시고 뒤집어서 까세요.
뒤집어.
네, 뒤집어서.
이거는 맞아. 이거 뒤집혀 있어.
아, 네, 여기가 뒤집혀 있어서 뚜껑만 살짝 열어가지고 뒤집으신 다음에.
나 방금 못 봤어.
아니야, 못 본 거야. 봤어도 못 본 걸로 합시다.
이거는 뒤집혀 있어.
앨런인가? 앨런. 나 저거 너무 많아. 여기도 성민이네. 또 앨런이네? 님 앨런답이에요?
어, 두 개요. 두 개요.
님 앨런답. 어, 대박!
헐.
어머!
누구니 너?
먼저 먼저 보시는 걸로.
안녕하세요. 열어볼게요.
하나, 둘, 셋. 어떡해? 아, 죄송해요. 초면인데 쳤어.
안녕하세요.
<laughs> 흥분해서 좀, 좀 흥분했어.
뜯어볼게요.
미친 거 아니야, 진짜?
나 미쳤다고?
야, 이거.
이건 안 뒤집혀 있지? 이것만 볼게요.
어머, 죄송해요.
누굴까? 먼저 봐줄래?
예쁘다. 어머, 예쁘다.
나 이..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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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엥? 헐. 안녕하세요.
브이로그에 등장할 것 같은데.
우와.
지금 몇 시야? 나 누가 보내줄 거야, 믿을게. 그래, 내가 올릴게.
지금 열두 시 삼십사 분. 귀여워. 생일 축하합니다.
태영이만.
응.
안 될 것 같은데?
아니야, 넌 할 수 있어.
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어떡해.
태영이 안녕.
안녕.
한 입에 말하려 하세요. 먹는 걸 찍을 순 없으니까. 먹는 걸 찍을 수 없으니까.
캥거루 뭐야?
뭔지 모르겠어. 아기 캥거루.
우쭈쭈, 우쭈쭈, 우쭈쭈.
아, 진짜 너무 웃기다. 야, 너 팬더가 진짜 이거 아니야? 넘어가세요.
나 이래놓고서 그거 잃어버려.